삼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광교 신도시의 그 사랑의 교회 출신 목사님이 더, 어, 사랑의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데요. 그 더라는 말이 더욱더 사랑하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어, 물어보니까 더는 영어로, 어, 티 에이치 이, 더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 그래서, 어, T는 티칭, 그리고 H는 힐링, 그리고 E는, 어, 천국 복음을 전파한다는 뜻으로 evangelizing의 그 T, H, E 그, 그 첫 글자를 따서 만든 이니셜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사랑의 교회는 아, 이 말씀을 가르치고 또 치유하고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중심으로 사역하는 교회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어, 그 티에이치, 더라는 게 참, 어, 너무 좋다 그런 생각이 예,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매일 그 마을들을 돌아다니시면서 하셨던 일이 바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각색 병든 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마태복음 십 장 육 절 팔 절에 보니까 오히려, 어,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시면서 어, 그 The Greatest Command, 소위 지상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이처럼, 어, 이 말씀들을 보면 예수님의 그 힐링, 그리고 티칭, 그리고, 어, 복음 전파라고 하는 이 삼 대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 사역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천국 복음 전파 사역입니다. 오늘 삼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첫 일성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을 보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에덴 동산에서 무너졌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회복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또 이 천국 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바로 이 기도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죠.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교회를 세우시면서 하신 명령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게 가서 천국 복음을 전파해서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모든 교회와 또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 땅에 천국의 복음을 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세워나가고 계시다 이 말씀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천국으로 회복시키시는 그 구속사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마치 이 새 집을 짓기 위해서 헌 집을 헐어버리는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만들기 위해서 이 세상의 모든 부패하고 타락한 것들을 심판하시고 멸망시키고 계시는 종말의 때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금 세상에 자연재앙이 그리고 코로나십구와 같은 이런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종말의 징조들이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도 고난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이 새하늘과 새 땅으로 재창조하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인 것을 알고 종말의 징조가 심하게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그만큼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이 가까워지고 있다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머지않아 여러분 모두 이 종말의 때를 지나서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서 부활한 몸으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둘째로 모든 병을 치료하시는 힐링 사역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한 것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쳐주셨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마을들을 돌아다니시면서 이 각색 병든 자들과 모든 약한 것들을 갖다가 치료해 주셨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고쳐주셨습니다. 시각장애인도 청각장애인도 지체장애인들도 고쳐주셨습니다. 한센병자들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죽은 자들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들이 이처럼 병들고 귀신 들리고 죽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죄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병과 귀신 들린 우리들을 치료해 주셔서 다시는 병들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하고 영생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단 마귀의 머리를 쳐서 깨뜨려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죄로부터 그리고 사단 마귀로부터 벗어나서 의로운 천국 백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는 치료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고 강건케 하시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귀신들을 물리쳐 주시는 전지전능하신 우리의 왕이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귀신 들린 자식을 데리고 온 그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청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때 그 아버지가 주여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면서 큰 소리로 그렇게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지금도 예수님 우리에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해서 어떤 병에든지 치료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가 얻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기도해도 믿음이 없이 기도하기 때문에 너희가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되 될 줄로 믿습니다. 의심 없이. 아니, 내가 기도한 대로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 기도하시잖아요. 그런데 기도해놓고도 뭐 이것이 되겠어 이러면 그 기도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해놓고 하나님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치료해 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서 찬송하고 나가면요, 바로 그 즉시 이루어지는 일도 있고요. 내일이나 그 다음 아니면 얼마 지나서라도 반드시 그 기도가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을 놓고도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당장 아픈데 막 기도하면 안 낫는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좀 지나고 보면 언제 내가 병이 들었었나? 잊어버릴 정도로 깨끗이 낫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이권사님께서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뭐, 어, 어, 그렇게 투병생활 하셨습니다만은, 예.
일 년이 다 안 돼서 거의 다 회복이 되셨잖아요. 어디 하나 뭐 부자유한 것 없이 말이죠. 그 뇌출혈이 됐는데도 마비된 게 없다라고 하는 건 이거 엄청난 치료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기억력이랄지 의식이랄지 이런 게 흐려지지 않았어요. 굉장히 똑똑해지셨어요. 예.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정말 나의 건강, 나의 생명은 오직 하나님에게 있구나. 그 신앙을 더 굳건한 그 신앙을 가지고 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세워주셨다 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 앞으로 어떤 은혜를 또 하나님이 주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에게도 가정에도 하나님 이 일로 인해서 더 큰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어떤 병에서든지 치료함을 받고 또 그것이 물질적인 문제, 그것이 자녀손들을 그 위한 그 기도의 제목일지라도 다 응답받을 줄로 믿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는 티칭 사역을 하셨습니다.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에 와 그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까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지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행위를 다 아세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그 깊은 생각까지도 훤히 다 아시고 우리의 몸속에 깊은 곳까지도 다 아시는, 우리의 몸에 어떤 부분이 병이 들었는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몸도 찔러 쪼개시고 새롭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해 주셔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활력을 주셔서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음으로 천국을 살도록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어, 순종하며 사시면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되는 것이고 또 그 예수님을 따라 능력 있게 활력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면 범사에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 년 한 해는 우리가 연초부터 연말까지 이 갑작스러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참 정신없이 어떻게 보면 무기력하게 우리가 지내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재앙들이 종말의 징조임을 알고 지금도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모시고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믿음으로 기도해서 모든 질병과 연약한 것들에서 치료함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땅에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하게 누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새초부터 새말동의회를 그렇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광고를 드리고 싶은 것은 주보에 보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가 장기화됨에 따라 온라인 연합교회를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에서 기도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온라인 교회 이름은 라이프 온 교회라고 한 것입니다. 이 라이프라는 게 예수님의 생명을 말해요. 영어로. On은 온라인 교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라이프 온 교회 이렇게 유튜브에 치면 이제 나오게 되고요. 또 우리 사이트, 앱, 이제 핸드폰에서도 그렇게 들어가면, 치고 들어가면 우리 그게 나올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 혼자, 우리 교회가 혼자 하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저하고 친하게 같이 사역을 했던 강서 한사랑교회 이승현 목사님이랑 또 저에게 성악을 가르쳐주고 함께했던 강서 아름다운 교회 이성화 목사님 세 사람이 같이 각자의 은사가 달라요. 그래서 각자 잘하는 거 잘 해가지고 거기 같이 이제 라이프 온 교회에 등록하신 세 교회의 교인들에게 에, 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어, 예를 들면 성악도 배우게 하고 제자훈련도 하고 생명일기도 하고 또 매일 예배 설교 말씀도 듣고 수요 말씀도 듣고 금요 말씀도 듣고 주일 말씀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더 건강하고 더 어, 정말 멋있는 그런 교회를 온라인을 통해서 그렇게 세워나가려고 합니다. 아, 지금 다들 그렇게 하고 있어요. 큰 교회들은 벌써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